열아홉 살? 아, 오늘 주인공은 남학생인가 봐요?
어, 굉장히 특이하게 처음엔 남학생이 등장을 하는데.
남학생? 음.
부모님은 어릴 때 이혼하시고 아버지와 살던 전 일찌감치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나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이런 경우 흔치 않은데.
학교 안 가니?
친구들은 다 일하는데 내가 학교를 가야 할까?
너 임마 이 년 동안 돈 번다고 학교 꿇고 겨우 복학한 지 얼마 됐다고 이렇게 칭얼거리냐?
아니, 어린애들이랑 학교 다니는 게 얼마나 창피한지 아빠가 알아?
아, 유급한 거예요?
나 그냥 돈이나 벌래.
암만 그래도 그렇지 고등학교 졸업장은 따야 할 거 아니야?
졸업장은 있어야지.
수인아, 세상에 임마 돈보다 더 중요한 것도 있는 거야.
어, 맞는 말씀.
고등학교 졸업장 없어도 잘 놀고 잘 먹고 잘 살 것 같은데.
잘 노는 건 괜찮은데.
당신 생각이죠.
먹고 잘 사는 건 지장이 있을 수 있어요.
많이 있지.
네.
어제 면접 봤던 피씨방인데요. 혹시 오늘부터 출근 가능한가요?
아, 피씨방에서 일하는 거구나.
네, 그럼요. 완전 가능합니다. 금방 가겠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다녀오겠습니다.
야, 야, 한수인! 너 학교 가는 거 맞지?
열아홉 살. 성인이지만 고등학교 일 학년. 전 결심했죠. 하고 싶은 건 그냥 다 하고 살기로. 그래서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.
아,
저 때 돈 벌어서 얼마 못 모아요.
그냥 놀고 싶어서 합리화 시키는 것 같은 그런 음.
정답이요.
음.
형, 오늘 손님 진짜 많네요.
그러니까 쉴 틈이 없다, 쉴 틈이.
아, 우리 여보한테 연락해야 되는데.
여보?
형, 여보가 몇 명이에요?
이서, 도희, 아윤이, 지유.
아, 여보가 몇 명이야?
아, 선주까지.
능력자네, 저 친구.
그러다 진짜 큰일 나요. 한 명만 만나세요, 한 명만.
네 걱정부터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
학교나 가요, 학교나.
엄한 사람 걱정을 하죠?
야, 플랑크톤, 아니 platonic number five다.
다섯 번째 여자가 전화 온 거죠.
나 없다고 해. 어? 핸드폰 두고 일한다고. 에? 왜?
여보세요? 민규 오빠?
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.
여, 여보세요?
어? 민규 오빠 폰 아니에요?
네, 네, 맞아요. 근데 핸드폰을 두고 일하나 봐요.
에이, 저렇게 할 거면 뭐하러 만나요? 빨리 정리하지.
그렇구나. 근데 전화 받으신 분은?
아, 저 기억 안 나세요? 저번에도 민규 형 대신 전화 받았었는데.
아, 이게 처음이 아니었어요?
이 형이 자꾸 핸드폰을 놓고 다니네요.
아, 그렇구나. 민규 오빠는 평상시에도 핸드폰을 놓고 다니나 봐요?
그러게요.
저런 대리도 처음 봤네. 연애 대리야.
그때부터 그녀는 연락이 잘 안 되는 남자친구 대신 저에게 전화해 형의 안부를 묻기 시작했죠. 그렇게 저흰 조금씩 가까워졌어요.
에?